이곳은 이제 대만의 번화가라고 불리는 시먼 쪽이고요. 보시면 스타벅스도 있고 바로 옆에는 조던. 이쪽이 약간 쇼핑하는 곳이 좀 있는데 약간 저만의 숨은 꿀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시먼역에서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약간 도쿄의 하라주쿠, 우라하라주쿠 같은 느낌의 스트릿 매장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잘하는 거면서 좋아하는 쇼핑, 약간 숨겨진 곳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스니커들이 있고 여기도 옷 같은 거 많이 팔고 MF샵이라고 여기도 많이 휴먼메이드랑 나이키 팔고 있는데 뭐 이런 데 설명할 거였으면은 재미없을 수 있는데 제가 소개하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보시면 쭉 앞으로 가면 시먼역 그 그래피티 하는 곳인데 시먼역 그래피티 하는 곳 이쪽인데 여기도 그거네, 편집샵. 근데 사실 이런 편집샵들은 좋은데 금액이 너무 비쌉니다. 그런데 제가 가는 곳은 금액도 괜찮고 물건도 많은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편집샵들이 있는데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편집샵이 힐사이드 역입니다. 여기가 베르디 제품도 많이 팔고 휴먼메이드도 파는 곳이라 여기 미하라 야스히로도 있고 있어서 엄청 멋있습니다. 여기 다 여기 휴먼메이드, 슈프림. 바로 왼쪽에는 슈프림도 진짜 쫙, 와, 아카이브된 제품도 많고 여기 그냥 쭉 슈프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까지 쫙 있으니까 베르디 제품들을 파는데 저는 일단 햄버거 베르디 하나 사고 휴먼메이드 막 엄청 많거든요, 여기. 여기 슈프림. 그래서 여기 제가 하나씩 다 보여드리면 좋은데 다 슈프림 제품들이 있고요. 직원분이 말씀해 주시기로 3층까지 있어서 슉슉슉슉. 아, 여기 매장 소개해드리는 건 저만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오, 멋있게 돼 있다. 아, 슈프림. 아, 베르디. 베르디씨. 아, 역시 엄청 괜찮다. 이것만 해도 그냥 영상 하나 나오겠다 원래. 키스. 아, 베르디씨 엄청 귀엽다 이거. 그리고 휴먼메이드. 오, 무라카미 도라에몽 휴먼메이드. 이거는 또 이제 맥도날드 베르디, 파리 생제르맹, 그 다음에 휴먼메이드.
아, 여기 자체가 노래도 일본 힙합 이만껏 듣네. 오, 캐피탈도, 아, 직원분이 막 알려주시는데, 아, 여기는 이제 캐피탈 제품들도 많이 있고요. 니들즈 매장까지 레디메이드, 슈프림. 여기 보시면 블랙핑크 베르디도 있고 니들즈. 여기는 앰부시. 근데 노래 자체도 완전 일본 힙합으로. 캐피탈. 보시면 약간 resell 제품이긴 하겠지만 도쿄 키스 제품도 팔고. 와우, 도쿄 키스. 가격을 물어보고 싶으실 땐 직원분이 보여주십니다. 금액도 그렇게 안 비싼 것 같은데? 4, 4, 16, 16만원. 아, 예쁘다 티셔츠. 이것도 키스. 아, 너무 갖고 싶은데 16만원이 없으니까. 멋있다. 이건 의미 있겠다. 여기는 이제 캐피탈 휴먼메이드. 얼마려나 이런 제품들은. 캐피탈 60만원. 그렇게 안 비싸네, 한국 resell가에 비하면. 보셨겠지만 가격대가 엄청 메리트 있는 곳이라. 슈프림 빨대 휴먼메이드. 아, 다시 봐도 너무 멋있다. 얼굴이 휴먼메이드. 대만에서도 엄청 잘 나가는 이런 휴먼메이드. 오, 오징어 플라자. 컬리업. 엄청 제품들이 진짜 많다. 베르디씨. 저번 나고야에서 열린 컴플렉스콘 베르디. 베르디씨 티셔츠 하나 살까? 오징어 플라자. 아, 휴먼메이드. 괜찮다. 대신 단점은 가격을 여쭤봐야 됩니다. 3, 4, 한 13만원, 14만원 정도 하는. 정확하게 뭐 알기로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니까. 아, 여긴 진짜 정말로 좋다. 이거 편만 따로 찍어야겠다, 하나.
아, 여긴 또 슈프림, 아까 보여드린 레디메이드도 있고, 카브엠트랑 니들즈도 여기 쫙 있네. 오, fucking awesome. 슈프림 상하이. 여기가 제일 많다. 보시면 니들즈, 니들 있고 유니온 콜라보. 여긴 내가 봤던 매장 중에 최고인데. 슈프림 마르지엘라, 타일러. 단점이 금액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없으니까. 발라스. 근데 금액이 그렇게 크게 resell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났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영걸송, 일본에서 핫한 젊은 친구들한테 완전 일본 태생이 여긴 일본인데 2층에 있었고요. 한번 다시 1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진짜 좋다. 힐스. 캐피탈 금액은 60만원대. 그리고 휴먼메이드 캐피탈. 이쪽도 캐피탈 라인도 있고. 진짜 멋있다 매장. 이제 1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친구 선물도 하나 더 사야겠다. 다시 이렇게 왔고요. 저 휴먼메이드 모자 너무 정 예쁘다. 근데 가격도 안 물어보겠습니다. 괜히 물어봤다가 또 괜찮으면 사고 싶어지니까. 입어볼 수 있게 탈의실도 있습니다. 아, 다시 봐도 너무 멋있다. 키스 파리, 아, 키스 런던, 카이카이 키키. 아, 여기 <laughs> 그거네. 그 누구야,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브랜드 한국 열심히, 아, 기억이 안 난다. 저거 전 이거 하나하나씩 사겠습니다. 한번 체크하라고 하시는데 맥도날드 베르디 이거랑 맥도날드 베르디 친구 선물로 하나 사겠습니다. 구하기 힘든 건데. 크레딧 카드로 하면, 아, 이건 그건데 2% 수수료가 붙는다고 합니다.
Thank you.
한국 돈 4를 곱하면 되니까 한 48,000원 두 개. 엄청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베르디 서울도 있고 엄청 괜찮다. 야스테이로도 있고. 아, 너무 행복한데? 谢谢.
Thank you.
오, 이렇게 담아주시는구나. 이거 너무 좋다. 바이바이. 와, 여긴 최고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추천드리고요. 1층부터 2층까지 있는 매장이니까 한번 쭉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촬영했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중에 하나는 친구 선물로 어차피 살 거여서 친구가 좋아해줬으면 좋겠네요. 피스.